10여 년 전만 해도 친구들이 모인 자리에서 누군가 건강에 관해 얘기하면 얼마나 오래 살려고 그러냐 핀잔을 주며 하고 싶은 것들 실컷 하며 굵고 짧게 살겠다고 호기롭게 말하는 친구가 한 명쯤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런 호기로움이 통하지 않는 세상입니다. 하루가 다르게 발전하는 문명과 의학은 사람이 짧게 사는 것을 절대로 허용하지 않죠. 그러니 이제 죽는 날까지 맑은 정신을 유지하며 내 힘으로 걷고 다른 사람 신세지지 않고 살다 떠나는 게 나이 들어가는 이들의 가장 큰 소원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한국인 기대수명이 83세 정도인데 세계보건기구가 계산한 한국인의 건강수명은 73세였습니다. 그러니 한국인은 통상적으로 10년가량 질병이나 장애를 앓다가 사망한다는 뜻입니다. 이 기간이 두려운 것은 무엇보다도 내가 누군가의 돌봄 없이는 살아갈 수 없다는 데 있습니다. 다리 근육이 다 빠져 제대로 서 있지도 못하고 치매가 와서 정상적으로 사과하지 못하는 상황은 상상만으로도 숨이 턱턱 막힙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입을 크게 열고 쫓아오는 노화를 따돌릴 방법은 없을까요? 나이가 들어도 젊음을 지속하는 사람과 60대, 70대를 지나며 단번에 늙어버리는 사람의 차이는 대체 무엇일까요? 70대가 늙음과 싸울 수 있는 마지막 기회다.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노인정신의학 전문의 와다 히데키의 책 70세가 노화의 갈림길입니다. 그는 60대 후반에서 70대 초반 사이에 어떤 생활 습관을 만드느냐에 따라 앞으로 20년에서 30년의 삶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 이야기하며 건강하고 활동적인 30년을 살아갈 것인지 아니면 한순간에 노화되어 힘겨운 30년을 살아갈 것인지 우리에게 반문합니다. 최고 권위를 자랑하는 노인정신의학 및 임상심리학 전문가인 와다 히데키가 말하는 70대가 되면 누구나 겪게 되는 현실과 노화 속도를 늦추는 건강관리 비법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70세가 되면 누구나 겪는 현실 7가지. 첫 번째, 70대가 되면 의사의 말을 액면 그대로 믿어서는 안 된다. 의사의 지시대로 잘 따른다면 건강 장수할 수 있다는 생각은 이제 버리는 편이 좋다. 70대가 되면 의사의 발언에 대해 조심해야 할 포인트가 하나 있다. 의사는 장수 전문가가 아니다. 자신의 전공인 한 장기의 스페셜리스트에 지나지 않는다는 점이다. 호흡기 내과 의사는 호흡기 건강을 위해, 소화기 내과 의사는 소화기 건강을 위해 환자를 진찰하고 있는 것에 불과하다. 의사가 몸에 좋고 나쁘다고 말하는 것은 자신이 전문으로 하는 장기에 있어서 좋은지 나쁜지를 말하는 것뿐이다. 즉, 장수를 위한 전문적인 의사는 없다. 인간의 몸 전체를 보고 어떻게 하는 것이 몸에 좋고 어떻게 하면 몸에 나쁜지 말해주는 의사는 거의 없다는 말이다. 40대, 50대에 심근경색이 되어 돌연사하고 싶지 않다면 이러한 스페셜리스트 의사에게 진찰을 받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이다.
순환기 내과 의사에게 진찰을 받는다면 심각한 심장질환을 예방할 가능성은 있다. 그러나 70대가 되면 신체의 모든 장기의 활동력이 떨어진다. 어떤 장기의 스페셜리스트 의사의 말만 그대로 받아들이면 진찰받고 있는 장기는 좋아져도 다른 장기에 지장이 생긴다. 결국 몸 전체에 손상을 입는 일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 꼭 필요하다고 단언할 수 없는 수술이나 치료를 할 필요는 없다. 의사가 시키는 대로 하고 결과적으로 생활의 질을 떨어뜨리는 경우는 자주 생길 것이다. 최악의 경우 어쩌면 수명을 단축시킬 수도 있다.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라도 70대가 되면 의사의 말을 액면 그대로 믿어서는 안 된다. 앞으로 의사가 뭐라고 해도 그냥 고개만 끄덕이지 말고 스스로 생각하는 습관을 들이자. 과연 이 지시에 따라야 내가 오래 살 수 있는가, 내가 원하는 대로 만년을 건강하게 살 수 있는가 스스로 생각하는 것이다. 그러기 위해서는 자신 나름의 정보 수집이나 다른 의사의 진단을 듣는 등의 노력을 아끼지 말아야 한다. 두 번째, 가족 간병에 직면하는 사람이 점점 많아진다. 70대가 배우자를 간병하는 사례는 흔하지만 70대 자녀가 90대 부모를 간병하는 사례도 늘고 있다. 70대가 되어 퇴직하면 다른 일이나 특별한 취미도 없는 사람의 경우 간병을 은퇴 이후 삶의 보람으로 여기는 사람이 있다. 간병을 받는 사람으로부터 신뢰도 얻을 수 있기에 한층 간병에 빠져들어가는 것이다. 그러나 이 같은 간병에 관여하는 방식은 자신의 만년을 망쳐버릴 가능성이 높다. 간병받는 사람 입장에서도 자신을 돌보는 가족이 불행해지는 것을 바라지는 않을 것이다. 그렇다면 왜 간병에 빠져들면 그 사람의 만년이 망가져 버리는가? 간병에 투입하는 시간은 3년 지속될지 5년 지속될지 아니면 10년 지속될지 끝을 모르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자신의 시간을 온전히 병수발에 쏟다 보면 지금까지의 친구들과 거리가 멀어지고 취미도 만들 수 없으며 오락시간도 전혀 만들 수 없게 된다. 그런 생활이 계속되면 당연히 정신적 압박이 될 것이며 멘탈을 해칠 수도 있다. 70대는 체력적으로도 젊었을 적보다 떨어지기 때문에 간병에 빠져들면 빠져들수록 신체를 망가뜨릴 위험 또한 높아진다. 그리고 간병을 삶의 보람으로 해서는 안 되는 가장 큰 이유는 병수발을 받는 가족이 사망한 이후 간병인이 단번에 쇠약해져 버린다는 점이다. 지금까지 간병을 주업으로 하는 것 이외에 아무것도 하지 않던 사람이 70대에서 80대의 간병이 끝나 시간이 생겨 무언가를 시작하려고 해도 그것은 꽤 어려운 일이다. 결국 가족을 떠나보낸 이후 아무것도 하지 않고 매일 지내게 되면 간병 폐인처럼 되어 늙어버리는 사례를 자주 본다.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라도 70대 전후의 사람이 가족의 간호에 직면하면 간병보험 제도를 활용할 필요가 있다. 경우에 따라서는 요양원 등 시설에 입소시키는 것도 고려해보는 게 좋다. 그런 결정을 해도 죄의식을 느낄 필요는 없다. 병수발을 하는 사람 받는 사람 모두 서로를 위하는 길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우리는 아직 가부장 내지 봉건적인 관행이 남아있어 가족 간호는 가족이 함께하는 것을 미덕으로 여기곤 한다. 이러한 풍조 아래에서는 병시중하는 가족 단위 간병인들을 막다른 골목으로 몰아넣는 현상이 있다. 조속히 이런 사고방식에서 벗어나지 않는다면 향후 초고령 사회는 극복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를 수 있다. 간병을 삶의 보람으로 여기지 않는 것은 70대 사람이 향후 80대에서 90대에 이르러서도 건강하게 살아가는데 매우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한다. 세 번째, 눕기만 하는 생활이 건강 격차를 초래한다. 눕기만 하는 생활을 하거나 일상에서 간호가 필요한 사람도 있고 매일 산책하거나 수영이나 골프 등 스포츠를 즐기는 80세 노인도 있을 수 있다. 즉, 고령자가 되면 신체 능력과 뇌기능에서 개인차가 많아진다. 이렇게 건강 격차가 생기는 것은 향후 펼쳐질 사회의 특징이 될 것이다. 젊은 사람이라면 10일 정도 질병으로 병실에 누웠다고 해도 퇴원 후 즉시 평상생활로 돌아갈 수 있다. 하지만 고령자가 되면 그렇게 할 수 없다. 10일 동안이나 몸져 누워버리면 운동기능은 단번에 약해진다. 뇌기능도 계속 침대 안에만 있으면 급속히 쇠약해진다. 그만큼 고령자에게는 뇌기능, 운동기능을 유지하기 위해 계속 사용한다는 것이 중요하다. 개개의 능력 차이가 커져가는 초장수사회에서는 신체와 뇌를 유지하기 위한 노력을 했는지 안 했는지에 따라 훗날 큰 차이로 나타난다. 계속 사용하려는 의식이나 마음가짐이 누구에게나 더욱 중요하다고 말할 수 있다. 지금의 70대는 예전보다 더 젊어졌다 해도 이 연령대만의 독특한 위험도 다수 안고 있다. 특히 의욕 저하나 의욕 상실이 두드러진다. 예를 들어 40대, 50대의 사람이 아무것도 하지 않고 빈둥빈둥 생활했다고 해도 하반신이나 뇌기능이 쇠약해지는 일은 거의 없다. 하지만 빈둥빈둥 생활하는 70대의 경우에는 바로 운동기능, 뇌기능이 쇠약해지고 만다. 70대는 의욕적으로 몸을 움직이거나 머리를 사용하지 않으면 금방 간병이 필요한 고령자가 되어버릴 위험이 있다. 이는 많은 고령자 스스로도 알고 있는 사실이다. 하지만 실제로 계속 사용한다는 말을 실천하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다. 왜냐하면 70대가 되면 머리로는 이해하고 있어도 의욕이 떨어져 활동량이 저하되기 때문이다.
무슨 일에도 의욕이 없고 흥미를 가질 수 없게 되면서 사람 만나는 것조차 귀찮아지고 외출을 싫어하는 경향도 생기게 된다. 이러한 의욕 저하는 뇌 전두엽의 노화와 남성 호르몬의 감소가 주된 원인이다. 사실은 의욕 저하야말로 노화 과정에서 가장 무서운 것이다. 아무리 몸을 움직이고 뇌기능을 사용하려고 해도 의욕이 생기지 않기 때문에 여러 가지 활동하는 것이 귀찮고 활발하지 않게 된다. 결국 가지고 있는 기능을 유지할 수 없게 되는 것이다. 이러한 의욕 저하가 현저해지는 연령대가 확실히 70대야. 네 번째, 고기를 먹지 않는 습관이 노화를 재촉한다. 노화는 의욕이 떨어지면서 가속화된다. 어떤 일에도 관심을 갖지 않고 몸을 움직이는 것이 귀찮다. 이런 의욕의 저하를 막지 않으면 일상생활의 활동량은 자꾸 떨어져 운동기능도 뇌기능도 계속 유지할 수 없게 된다. 그래서 70대가 되어도 이전 연령대처럼 의욕을 되도록 유지하는 것이 건강을 유지하는 첩경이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떠한 일을 하면 좋은가? 우선 의욕의 저하를 막는 의미에서 권하고 싶은 것은 고기를 먹는다는 것이다. 고령이 되면 육류를 삼가고 야채 중심의 식사가 몸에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많지만 이는 잘못된 사실이다. 실제로 현역 시절에 비해 꽤 간편한 식사를 즐겨하는 사람도 많다. 그런 사정 때문인지 70세 이상의 5명 중 1명이 단백질 부족이라고 한다. 동양인의 식생활도 서구화되고 있다지만 그래도 하루 80g 정도밖에 고기를 먹지 않는다. 미국인은 300g 정도 섭취한다. 미국인만큼 먹을 수는 없지만 아직 동양인에게는 고기가 부족하다. 그리고 이런 경향은 고령자일수록 강하게 나타난다. 나이가 들고 의욕 수준이 저하되는 이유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중 하나가 뇌신경 전달 물질인 세로토닌의 감소이다. 세로토닌은 일명 행복 물질이라고 한다. 사람에게 행복감을 가져다주는 물질이다. 무심코와 행복하다고 느낄 때가 있다. 그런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물질이다. 이 세로토닌이 감소하면 일상의 행복감은 희미해진다. 발랄한 감정이나 젊음 활동 의욕이 저하된다. 기분이 가라앉거나 짜증이 나거나 감정이 불안정해지고 우울증에 걸릴 위험이 높아진다. 세로토닌은 나이가 들수록 점점 감소한다. 이 때문에 나이가 들수록 의욕도 떨어지고 우울증에 걸리는 사람도 늘어나는 이치다. 그러나 세로토닌의 감소는 고령이 되어도 생활 습관을 바꾸면 개선할 수 있다. 그중 가장 손쉽고 좋은 방법은 육류 섭취이다.
세로토닌의 재료가 되는 것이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인데 가장 많이 함유되어 있는 식품이 고기다. 고기를 적극적으로 섭취하면 세로토닌의 생성이 촉진되어 의욕 저하를 막는 작용을 하게 된다. 특히 콜레스테롤은 남성 호르몬의 원료이다. 콜레스테롤 수치를 약으로 억제해서 발기부전을 자초하는 경우가 많다. 남성 호르몬 중에서도 특히 테스토스테론은 의욕과 관계가 있다. 성기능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 대한 관심이나 집중력 등에 관여하고 있다. 남성 호르몬이 감소하면 활동 의욕이 저하되어 기운 없는 노인이 된다. 그러니 고기를 먹고 콜레스테롤을 잘 섭취하면 남성 호르몬 저하도 늦출 수 있다. 고기를 싫어하거나 소화기능적 문제로 먹지 못한다면 무리할 필요는 없다. 하지만 건강을 위해 절제하고 육식을 멀리하려고 한다면 그런 일은 오늘부터 그만두자. 다섯 번째, 단번에 늙어버리는 다양한 위험에 직면하게 된다. 의욕 저하 이외에도 70대에 직면할 위험은 여러 가지가 있다. 가장 흔한 것은 질병 부상 등의 건강상의 문제이다. 큰 질병이나 넘어져 생긴 부상 등으로 70대가 단번에 늙어버리는 사례는 흔한 일이다. 이 연령대는 암이나 뇌경색 등에 걸리는 사람도 많아지기 때문에 중대한 질환에 어떻게 대처하는지가 중요해진다. 수술을 할지 말지, 어떤 검사, 어떤 치료를 받을지 등의 대목에서 중대한 결정을 내려야 하는 경우가 많다. 의외로 잘 알려져 있지는 않지만 우울증도 70대의 큰 위험 요인이다. 우울증에 걸리면 몸을 움직이는 것이 귀찮아지고 밖에도 나가지 않게 된다. 예를 들면 예전에 자주 참가했던 취미 모임이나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고령자의 쉼터 등에 가자고 아무리 권유해도 잘 가지 않게 된다. 식욕도 확실히 떨어지기 때문에 자신도 모르게 살도 빠진다. 그것도 지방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근육이 없어지기 때문에 우울증에 걸리면 단번에 늙어버린다. 장수화에 따라 지금까지 60대에 맞이했던 인생의 고비를 70대에 맞는 경우도 많아질 것이다. 인생의 고비를 어떻게 극복해 나가는가 여부는 70대를 어떻게 보내는지에 따라 판가름 날 수도 있다. 여섯 번째, 70대에 익힌 습관이 30년의 삶을 구한다. 70대의 습관 만들기가 중요한 이유는 많은 사람들이 70대 전후로 일을 그만두기 때문이다. 현역으로 일하고 있을 때는 루틴이 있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활동할 수밖에 없다. 하지만 은퇴하면 바로 몸을 움직이거나 머리를 쓰는 일 따위가 없어진다. 즉, 이 시기부터 의도적으로 몸을 움직였는지 여부는 80대가 되어도 운동기능을 오래 유지할 수 있는지를 결정한다. 지금까지 수차례 언급했다. 70대가 되면 의욕의 쇠퇴를 피할 수 없다. 행동하는 것이 귀찮게 느껴져 몸을 움직이는 일도 자연스럽게 줄어들기 십상이다.
그렇기 때문에 의식적으로 운동하는 것이 중요하다. 다만 70대 사람들에게는 너무 격렬한 운동은 가급적 피하는 것이 좋다. 가끔 몸에 좋다고 생각해서인지 굉장히 무리를 하는 사람을 볼 수 있다. 하루 종일 헬스클럽에 있는 사람이나 하루 20km나 달리는 사람도 있다. 이런 유형의 사람은 컨디션 체크를 수시로 하면서 운동해야 한다. 70대의 경우는 부하를 너무 많이 걸면 신체가 반대로 약해져 버린다. 이 때문에 충분히 주의가 필요하다. 또한 격렬한 운동은 신체를 산화시켜 노화를 빠르게 진행시킨다. 사실은 느슨한 운동을 하는 것이 효과적이다. 70대의 사람이 일상적으로 몸을 움직인다고 하면 산책이 최적이라 할 수 있다. 운동을 무리하지 않게 꾸준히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산책의 경우라면 손쉽게 자신의 페이스로 계속해서 할 수 있는 것이다. 일상 속에서 운동 기능을 유지하는 것에는 이로운 것들이 많다. 예를 들어 외출을 했을 때 지하철역이나 상업시설 등에서 무심코 계단을 피하고 엘리베이터나 에스컬레이터를 찾거나 하고 있지 않는가? 그럴 때는 충분한 안전을 확보할 수 있다면 가끔은 노화방지라고 생각하고 계단을 이용해보자. 이럴 때도 올라가는 계단보다는 내려가는 계단에서 제대로 걸어야 한다. 공공기관 등에서는 에스컬레이터가 하나밖에 없는 곳이 아직 많다. 상행 에스컬레이터밖에 설치되어 있지 않은 곳이 그런 곳이다. 본래 고령자에게 있어서 오르막 계단은 시간이 걸려도 의외로 오를 수 있는 것이다. 반대로 내려가는 쪽의 근력이 약해지게 되면 무서워서 걸을 수 없게 된다. 나이를 먹어도 약해지는 근육과 약해지지 않는 근육이 있다. 계단을 오르내릴 때는 내려올 때의 근육 쪽이 먼저 약해진다. 그래서 언제까지나 자신의 발로 걷는 것을 목표로 한다면 계단에서 내려가는 것을 연습하는 것이 효과적이다. 발밑을 보고 있으면 잘 알 수 있는데 계단을 성큼성큼 내려갈 수 있다는 것은 아직 다리가 젊다는 것이다. 넘어질 우려가 있다면 그만두는 편이 좋다. 하지만 무리가 없을 정도로 계단을 이용하여 다리 힘을 유지하자. 산책 이외에도 최근에는 물속에서 걷기를 하고 있는 사람도 자주 본다. 이것도 몸에 부하를 주지 않는 좋은 운동이다. 다섯 번째, 맛있는 것을 먹고 면역력을 높이자. 고령자가 되면 다이어트는 아니더라도 콜레스테롤과 혈압, 요산 수치 등에 신경을 쓴 나머지 먹고 싶은 것을 제대로 먹지 않고 참는 사람이 많다. 물론 중병을 앓고 있다면 아무래도 제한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경우에는 참아야 한다. 그러나 콜레스테롤이 좀 높아서라든가 요산치가 걱정되기 때문이라든가 하는 정도의 이유라면 70대에서라도 좋아하는 음식을 참을 필요는 없다.
폭음폭식은 몸에 좋지 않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 좋아하는 것을 참지 말고 먹어도 된다. 고령자가 되면 식욕도 떨어지고 몸에 좋다고 곡류 위주로 식단을 꾸리는 사람도 많다. 그러나 실제로는 영양이 부족한 사람이 대다수다. 좋아하는 음식을 참는 것보다 먹고 싶은 것을 먹고 영양을 취하는 것이 좋다. 또 70대에게는 100세까지 생존한다고 가정해도 앞으로 30년이다. 어떻게 살고 싶은지에 대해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아닌가? 혈압이나 콜레스테롤 수치 등을 언제까지나 신경을 쓰고 참으면서 장수하고 싶은 것인지, 우선 그것보다 몇 년 수명이 짧아져도 먹고 싶은 것을 먹는 기쁨을 누리고 사는 생활 가운데 어느 쪽이 행복한 삶인지 생각할 필요가 있다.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 사람의 전두엽은 크게 활성화된다. 반대로 절제된 생활을 한다면 전두엽의 활성화와 좋아하는 음식을 먹을 때의 행복감은 사라진다. 70대가 되면 식사 제한에 과민해질 필요는 없다. 먹고 싶은 것을 먹는 것 맛있다고 느끼는 것은 면역 기능을 높여 건강에 도움이 된다. 단 술에 대한 주의가 필요하다. 고령자가 되면 아무래도 혼술의 기회가 많아진다. 마실 상대가 없거나 잠들 수 없기 때문에 또 기분이 상쾌하지 않다는 등의 이유로 혼자 마시는 경우가 많아진다. 가볍게 저녁 반주 정도라면 괜찮지만 그렇지 않으면 혼술은 가급적 피하는 것이 좋다. 매번 음주할 때 혼자 마시는 습관이 생기지 않도록 조심할 필요가 있다. 여섯 번째, 자신의 의견을 적극 표현하며 대화하라. 고령자가 되면 자유로운 시간이 늘어난다. 하지만 이런 시간을 이용해 지금까지 배우고 싶었던 어학이나 역사 등의 독학을 시작하는 사람도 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혼자 독서에 힘쓰는 독학 스타일은 전두엽의 노화를 막는다는 측면에서 별로 도움되지 않는다. 책을 읽고 입력하는 행위보다 대화 등으로 밖으로 꺼내놓는 행위가 전두엽의 활성화를 촉진해 노화를 방지하게 된다. 뭔가 배우고 싶은 것이 있으면 독학하지 말고 노인대학이나 복지센터 등 몇 사람의 모임에 참가해 배우는 쪽이 전두엽을 사용하는 데 효과적이다. 수다스러울 필요는 없지만 누군가와 일상적으로 대화를 나눌 기회가 자주 있는 사람 가운데 전두엽의 노화를 늦추고 나이를 먹어도 젊고 의욕적인 사람들이 많다. 그러니 70대가 되면 특히 대화를 나누는 기회를 의식적으로 갖도록 하자. 고령이 되면 열심히 공부하는 것보다 지금까지의 지식이나 경험을 토대로 자기 나름의 의견으로 가공해서 출력하는 것을 의식적으로 이행해야 한다.
사실 70대 사람들에게는 인생에서 얻은 지식과 경험이 있다. 반드시 그 사람 나름의 독특한 지식의 발신이 생길 것이다. 누군가와 이야기할 기회를 좀처럼 만들 수 없다고 하는 사람이라도 기회는 얼마든지 있다. 지금은 블로그나 페이스북 등의 SNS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자신의 의견을 올린다면 직접적인 대화를 할 수 없어도 전두엽은 활성화된다. 그것을 계기로 당신의 글을 본 누군가와 연결되면 새로운 의견 교환의 장소가 생기게 될 것이다. 그리고 무엇인가를 발신할 기회가 있다면 유식한 사람보다 말을 재미있게 하는 사람을 목표로 하는 것이 전두엽의 노화 방지에 효과적이다. 여기까지 와다 히데키의 책 70세가 노화의 갈림길이었습니다. 요즘 감속노화라는 말이 크게 주목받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신체의 노화를 조금이라도 늦출 수 있을지 어르신들뿐 아니라 40대, 50대 중장년조차도 감속노화에 큰 관심을 나타냅니다. 모두의 눈앞에 펼쳐진 100세 시대 건강하지 않은 몸으로 긴 여생을 사는 데에 대한 공포심에서 누구도 자유롭지 못한 현실을 반영한 것이죠. 생활 습관이 노년 건강의 70을 결정한다. 노년의 건강을 결정하는 것은 타고난 유전자의 영향이 30이고 나머지 70는 생활 습관에 달려있다는 게 이제는 정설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건강도 중요하지만 더욱 길어진 노후 건강은 어떤 생활 습관으로 살아왔느냐가 결정짓는다는 거죠. 그러니 지금부터 60대, 70대라도 늦었다 생각 말고 오늘 영상을 통해 기존의 잘못된 습관이 있다면 바로잡고 앞으로 30년은 어떤 생활 습관을 가져가는 게 좋을지 한번 곰곰이 고민해보는 시간이 되셨으면 합니다. 우리는 퇴직 후 남은 인생이 20년을 넘어 30년에 가까워졌습니다. 여생이라 부르기에도 민망한 긴 시간이죠. 정년을 맞이한 60세라는 나이는 차라리 새로운 인생이 시작되는 나이라고 봐야 합니다. 노후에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얼마나 되는지 아시나요? 식사나 수면, 목욕 등 일상생활에 필요한 시간을 빼고 나면 하루에 10시간 정도가 남고 60세부터 20년 동안으로 계산해도 무려 7만 3천 시간이라는 자유시간이 주어지게 됩니다. 현재 20세에서 60세까지 노동시간이 40년 동안 7만 6천 시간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젊은 시절 일했던 시간만큼 자유시간이 또다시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노후에는 여전히 많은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무의미하게 흘려보내기에는 너무 아까운 지금입니다. 이상으로 나이듦의 품격이었습니다. 황금빛으로 물들어가는 여러분들의 행복한 인생 이막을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